자동차를 사람들이 계기판을 안 보고 운전을 하거든. 너도 안 보잖아.
저 보는데요.
계기판을 본다고? 계기판에 뭘 봐?
속도. 띵띵띵 소리 나면 속도를 보고 줄이죠.
그걸 계기판 보고 해?
음, 그건 내비를
그 소리,
계, 계기판 보면서.
보는 거죠.
소리를 듣는 거지 계기판을 보는 게 아니잖아.
계기판 보면서 속도를 줄이죠.
내비의 속도만 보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내비 속도랑 이- 뭐가 들어왔는지 이제 유심히 살, 유심히 살펴야 된다고.
그냥 경고등이 들어와도 그냥 가. 그러니까 그래서 꼭 그, 그 경고 등이 아니라 경고음까지 해줘. 지금 아까 너처럼 저 연료계, 연료계도 보면서 운전을 해. 그래서 내가, 내가 아까 너한테 얘기했지만 마지막 한 칸 떨어지기 전에 넣으라고.
도착했더니 이제 한 칸이 됐더라고.
음, 그렇게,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지. 이제 그래서 계기를 보는데, 맞아요. 계기를 안 보고 그냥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이제 기름 넣고 계속 앞만 보고 달리는 사람. 그게 이제 비행기로 따지면 그냥 피피엘 딴 거야. 그, 그 상태가 비행기로 따지면 이제 피피엘만 딱 취득해서 브이에프알 하는 거야.
비행
그러면 날씨 좋은 날, 낮에만 비행할 수 있는 거지.
그 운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자연스럽게.
이제 비유를 내가 하는 거잖아. 비유를 하면 시동 걸고 연료 넣고 변속할 줄 알고 뭐 turn signal 넣고 브레이크 밟고 요 정도만 할 줄 알면 피피엘 주는 거야.
간단하지.
자동차로 따지면. 어, 그러니까 전진, 후진, 주차 뭐 이런 거 그 정도만 딱 할 줄 알면 피피엘 딱 주는 거지. 비행기로 볼 때. 그래도 비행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계기를 읽을, 읽어낼 수는 있어야 된다. 그치? 그래서 연료계, 자동차로 따지면 연료계가 이만큼 떨어지면 이게 연료가 이만큼 있다는 뜻이니까, 또 경고등이 뜨면 이건 연료가 없다는 뜻이니까 연료를 넣으러 가라. 뭐 이런 거 알려주잖아. 그런 거, 그다음에 변속기를 D로 놓으면 어떻게 하고 R로 놓으면 어떻게 이런 거 배워야 되잖아. 근데 그것도 다 표시가 있고 심지어 요즘에 디지털로 계기판에 나오잖아. 그래서 뭐 알피엠기가 올라가고 뭐 옆에 속도계가 올라가고 그럼 속도계가 의미하는 거. 그럼 심지어 예전 차는 속도계 안에도 이렇게 구간 표시가 있었어. 삼십 킬로미터대 속도계 보고 연료계 보고 뭐 경고등 읽어낼 수 있을 정도. 그게 이제 피피엘이다. 이렇게 따지면 조금 더 자동차로 따지면 알피엠 게이지까지 볼 수 있느냐 없느냐. 거기에 어, 차, 차로 따지면 저기 오일 온도계, 그 다음에 뭐 차종에 따라서 fuel flow indicator가 있는 차도 있거든. 뭐 이런 거. 그 다음에 너 뭐 너도 아- 몰랐지만 요즘은 에어 컨디션 그것도 작동할 줄 모르는 애들이 많아. 그리고 또 뭐 차 안에 있는 그 전자장치들 거기 있는 스위치를 다 다룰 수 있으면 보다 차를 잘 제어할 수 있는 거잖아.
그치? 주행에 관련된 거, 안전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이게 차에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물론 좋은 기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쓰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야. 마치 세탁기 딱 빨래 넣고 자동 이것만 하는 것처럼 거기에 엄청나게 많은 모드가 있는데 활용할 줄을 모르는 거지. 그러니까 그냥 다 넣고 세제 넣고 그냥 그것도 귀찮으니까 다 오토래 이제. 세제 미리 한 통 넣어놓고 막 공중에 떠서 비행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. 야간 비행이 그거잖아. 딱 밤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. 뭐 보고 비행하는 게 아니야. 그리고 고고도 올라가 봐. 저 밑에서 비행할 때 땅이라도 보이는데 올라가면 아무것도 안 보여. 그것도 바다 위에 간다고 생각을 해봐. 여기도 파랑, 여기도 파랑, 다 파랑이야. 이게 하늘이지 이게 하늘인지 구분 못한다니까? 특히 전투기로 고속으로 주- 비행을 할 때는 중력도 안 느껴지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가 나는 그런 기준점을 많이 써.
엑셀.
근데 이제 보통 자동차들 보면 이제 여기에 엠블렘 이렇게 올라와 있는 차들 있잖아. 그거에 이렇게 보면 그 엠블렘을 거기다 맞춰갖고 기준점을 잡아서 주행을 하거든. 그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비가 오는 야간에 가로등도 없는 이런 도로, 중앙선도 안 보이잖아.
어,
그럴 때.
맞아.
그럴 때 위험하다고. 굉장히 위험해. 또 비도 오는데 가로등도 없어? 너무 어둡잖아. 그러니까 뭐 헤드라이트를 켜도 차선이 잘 안 보이는 이럴 때. 그럴 땐 중앙선이 안 보일 때 중앙선을 보는 게 아니라 사이드 차선을 보는 거야. 바깥쪽은 살아있거든. 이 흰 거. 그걸 보고 내 차에 어디 기준점을 맞춰갖고 딱 주행하는 이런 거. 이런 것들도 원래 운전 교습 안에 다 있는 거야. 안전운전 안에 다 들어가.
한쪽 선만 보고 따라가.
그러니까 그, 그 선에 내 차에 어디를 맞춰서 운전을 할 것이냐, 이거.
중앙선 잘 안 보이니까. 그래서.
이런 거. 어, 그 비행기도 그렇다는 얘기야. 비행기도 내가 딱 비행을 할 때 내 시야, 내 시야에 있는 내 요, 요, 저 계기판 위에 있는 요 이 차원 공간에서 주행을 하니까 어떻게 차선만 보면 돼. 그지? 기준이 없어. 얘는 삼 차원이야. 내가 어느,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이거는 밑에 보면 되지, 그치? 아, 어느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구나. 근데 위 아래는 구분이 안 되는 거야.
음.
내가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을 수도 있는 거야, 이렇게. 응? 그래, 그래서 지평선하고 여기 지금 레퍼런스가 중요한 거야. 내 여기 계기판 위에 이거랑 지평선이랑 어느 정도 각도를 수평계 이- 있긴 해.
그럼 수평계가 있어요?
계기판이 있긴 한데 어, 그래서 아이에프알을 쓰, 쓰는 거지. 그, 그게 없는 사람은 그걸 가지고 비행을 하게 돼 있어. 그 브이에프알, 브이에프알에서는. 그러면 이제 옆에 보고 기준점 보고 무슨 산이 있어? 그럼 무슨 빌딩이 있어? 그럼 빌딩 보고 내가 뭐 어느 정도 그 레퍼런스라는 게 땅도 있고 건물도 있고 산도 있고 아까 호라이즌도 있는 거야. 이게 총에 있는 가늠자처럼 그런 기준점. 그게 여기서 레퍼런스다.